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인데요. 우리 십삼 절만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아, 이번 주의 강단 말씀이 인간이 겪는 고통, 영적 저주라고 했습니다. 우리가요, 정말 처절한 영적 저주 가운데서 살 수밖에 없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것이 영적 저주인지 오늘 한번 묵상을 통해서 강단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한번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육간의 저주, 고통 가운데 우리가 빠져 살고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그런 영적 저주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요, 그 영적 저주에 대한 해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해답을 발견하고요, 그 해답을 통해서요, 우리가 도전하고 실천할 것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강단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말씀 듣고요, 다 잊어버리지 마시고 충분히 묵상하시고 자기 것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잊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지요? 그러지 않으면요, 사단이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요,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요, 이번 한 주 동안 사단에게 삼켜질 것인지, 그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것인지, 우리가 강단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붙잡고 있는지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강단 말씀을 분명하게 붙잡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기도 수첩의 제목은요, 그리스도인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이 확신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세 가지를 확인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어떤 것을 확인해야 됩니까? 먼저 핵심 포인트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이요, 모든 사람에게요, 장점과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우리 강단 말씀에서는요, 이 달란트를 가지고요, 기능, 재능, 뭐 잘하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당한 어려움과 문제, 고통, 잘 못하는 것, 실패까지도 달란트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요, 우리에게 장점과 그 달란트를요, 복음과 맞도록 활용하는 것, 전도의 문으로 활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핵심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사셨죠. 그리고 실패도 많이 경험하셨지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죠?
그것을 통해서요, 다른 사람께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확신의 근거입니다. 우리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확신을 갖고 있습니까? 바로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확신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 저주를 해결한 누구요? 그리스도에 대해서요, 우리가 성경적으로, 과학적으로, 사실적인 증거를 분명하게, 근거를 분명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죠? 지금도요, 성경의 흐름대로요, 나 중심, 성공 중심, 물질 중심, 그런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그런 문제들은요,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매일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로요, 언약 속에 있는 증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세오경을 보면요, 인간의 문제의 근본 원인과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죠? 그 근본 원인이 무엇입니까? 바로요, 사단에게 속아서요, 죄를 짓고요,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쫓겨났지요. 그 근본 문제. 하지만요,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바로 여자의 후손, 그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언약 붙잡고요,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야 되겠습니다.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 되신 그리스도가 성경의 핵심입니다. 여자의 후손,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와 능력, 그리고 시대 살리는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이때부터 다섯 가지 확신이 나오게 됩니다. 그 확신, 우리 강단 말씀에서도 다섯 가지 확신 나왔지요. 다섯 가지 확신이 나올 때요, 우리가 근거를 가진 근거에서 나오는 확신이라고 했어요. 어떤 근거가 있었지요? 우리 구원의 확신은요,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뭐요? 신분에서 나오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요, 인도의 확신은요, 새로운 미래와 사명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응답의 확신은요, 새로운 관계와 소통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죄의 확신은요, 새로운 축복과 삶의 흐름에서 나온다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승리의 확신은요, 새로운 배경과 권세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과 인도의 확신, 기도수첩에서는 동행의 확신이라고 나오네요. 이 우리 세 가지 뭐 확인한 거 있지요. 그 확인을 통해서 세 가지를 확인하면요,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어떻게 해요? 감사하게 됩니다. 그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구원할 수도 없고요. 우리의 능력으로는요, 절대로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죠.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는 교회, 하나님은요, 교회와 주의 종들, 성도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의 축복을 누리면요, 하나님은 뭘로요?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강단 말씀을 잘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응답의 확신과 사죄의 확신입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보좌의 녹음이 된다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기도와 기다림이 모든 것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맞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죠? 물론 하나님이요, 우리 육신적인 기도에도 채워주십니다. 그죠? 근데요, 먼저 뭘 구하라고 했습니까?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기도를 회복하는 우리 한빛 가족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어떤 죄라도요, 우리가 깨닫고 그 죄를 떠나면요, 하나님은요, 더 이상 문제와 문제, 그 죄를 아예 백지화한다고 했습니다. 더 이상 죄로 여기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요, 우리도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고 도와줘야 됩니다. 그죠? 그게 바로 전도자의 마음이겠지요? 그리고 우리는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배경과 권세를 가지고요, 거기에서 나오는 승리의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복음 가진 자는요, 죽음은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이런 고백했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죽는 것이 오히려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오늘요, 뭐 자살을 하란 말이 아니죠. 진짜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실 수 있도록요, 우리 자신을, 그죠? 이건 또 뭐 불교에서 말하는 비우고 그런 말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요, 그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환난은 복음의 확산이고요, 핍박은 세계복음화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전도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요, 핍박을 당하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죠? 정말 전도하시다가 환난도 당하고 핍박도 한번 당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와, 내가 전도자 맞구나, 그런 확신을 갖게 되겠지요. 저도 환난도 좀 당하고 핍박도 좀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때문에요? 전도 때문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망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절대 망대는요, 하나님이 만들 수 있습니다. 절대 망대 뭡니까?
복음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요. 우리가 또 뭐요? 깨어서 기도하고요. 딴짓하지 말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절대 망대를 만드는 우리 한빛 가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처절한 영적 저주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확신을 갖고 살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확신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도 살리는 정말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